오늘도 시작된 텔레파시 게임.
삐리릭 삐리릭 삐리릭.
자, 오늘의 텔레파시 주제는 김밥입니다.
오!
아.
간단해서 좋다.
자, 오늘도 규칙은 똑같습니다. 각자 사온 두 개의 재료로 김밥 만들어야 하는데요. 단, 조미료는 집에 있는 걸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조미료 빼고 8개네 우리.
어, 너무 푸짐한데 그 정도 되면.
아, 그러면 오히려 우리가 머릿속으로 하나의 김밥을 통일해야 돼. 솔직히 요번 세 번째잖아? 신뢰 다 깨질 수도 있어. 지금 난 약간 간당간당해.
<laughs>
아, 그래서 나 또 새로운 규칙을 하나 가져왔어. 우리 싸우지 말자. 남이 약간 이렇게 나중에 장발 꺼내는데 하더라도
무슨...
새로 추가된 룰. 서로 언성 높이지 말자. <laughs> 오늘은 제가 먼저 한번 갈게요.
오.
가자.
그래, 믿는다.
아, 김밥에 뭘 넣어야 맛있을까?
여기는 세제 코너인데.
아, 고민을 좀 한다는 게 우리가 떡볶이 편을 했지만 은근히 기본을 다들 안 챙기더라고.
<laughs>
아, 오늘은 내가 또 이 집안의 장남으로서 중심을 한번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둥. 이야.
이런 게 들어가도 맛있는데 약간 충무김밥 감성으로 오징어 볶음이랑 그 석박지 같은 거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와, 그 진짜 많죠, 그거.
아, 왠지 부모님은 좀 그쪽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막 돈가스 김밥 이런 거보다는 해산물 쪽으로 좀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실 수도 있어요.
재료는 분명히 겹칠 거야. 대신에 나는 누구랑도 어우러질 수 있는 걸로 일단은 가서 오늘의 나의 마인드는 양탄자 깔아주겠다. 나는 이거는 김밥에 이거야 이거. 키. 오늘 자 다 깔아줬다. 마음껏 놀아보세요. 텔레파시까지.
어, 많이 산 것 같은데.
공징이라고.
두 개 산 거 맞지?
다음 타자는 엄마입니다.
엄마. 당신을 믿어.
믿지 마시오. 저번 두 번째 나한테 있잖아. 엄청나게 나를 닦아 세우더라고. 그래서 난 내가 기본을 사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고 나를 못 믿고 다른 사람들이 기본을 살까? 이런 생각도 하고 여러 생각들이 지금 좀 많습니다.
아, 오히려 조금 어려워졌네요.
김밥은 김이랑 밥도 있어야 되는 거야, 이가. 우리 달 김이랑 밥을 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아.
엄청나 보이지.
<laughs>
뭐 어떻게 좀 잘 산 것 같아요?
저는 잘 샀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하시오.
아, 내를 내가 간다.
예.
제가 확실하게 내가 하고 올게. 팔로미. 이거는 제가 생각을 못 했을 거야, 아마. 이거는. <laughs> 나는 진짜 뿌듯하게 간다. 내를 보면 너무 놀랬기다.
저러니까 더 불안한데?
우리 딸 갔다 와.
왜 맨날 제가 마지막인 거 같죠?
제일 신뢰가 안 가기 때문이죠.
내가?
어차피 여기서 다 끝낼 거고 너는 뭐 알아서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래.
어? 진짜 내 마음대로 산다? 아유, 화분이 참 이쁜데 화분이나 다 살까요?
아, 화분김밥.
저 알거든요. 김밥 화분에서 넣어 먹는 거.
어.
한번 근본을 챙겨볼까요? <laughs> 김밥은 김밥이잖아요.
그쵸?
밥이 중요하거든요. 밥도 담았을 것 같긴 한데 그게 문제다. 다들 어떤 김밥을 생각했을까? 근데 내 생각에 제일 기본 김밥 생각했을 것 같은데 요즘 키트들이 있잖아. 아 그렇지, 이런 거. 이거 하나잖아. 아 근데 진짜 김은 샀겠지 솔직히. 난 그건 믿어요 진짜. 여러분들 김은 무조건 샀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아 나 우리 가족 알 수가 없어서. <laughs> 솔직히 김은 무조건 누가 샀을 거야. 이것만 있어도 김밥 완전 완성이다. 뭘 담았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똑똑하죠?
똑똑합니다.
뭔가 김밥치고 다 크다.
완전 김밥집을 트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모두 두 개씩 재료를 사왔고요. 가장 먼저 자신의 재료를 소개하고 싶다 혹시 있으실까요?
아, 접니다.
아, 아버지.
아, 나는 자신 있습니다. 저는 기본을 생각했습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배는 풀이 된다. 아, 첫 번째는 햇밥입니다. 밥은 먹어야 될까요? 그래서 나는 기본 그대로.
이렇게 많이 사요, 근데?
김밥은 밥 많이 들어간다. 아마 처음에 놀랄 거다.
햇밥!
이야!
기본 맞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밥만 있어도 안 되잖아요. 단무지를 샀습니다.
단무지.
이야!
단무지만 있어도 밥은 먹을 수 있잖아. 뭐 솔직히 말해 김 없어도 되고.
김이 없었네. <laughs>
김이 한 번도 없잖아, 집에 있잖아. 그럼 최소한 밥은 먹어야 될까 아이가. 배고픈데. 인정해주라.
그럼 제가 인정해드릴게요. 밥에 단무지만 먹어도 맛있죠.
그러면 그렇지.
김밥은 아니지만. 오케이.
아빠 걸 보니까 내가 나서야겠다라는 생각이.
아!
까까까까.
아빠, 당신을 따라갈래요.
자, 웃기로 했잖아요, 아버지. 저희.
기본에 충실. 김밥의 기본. 저는 당연히 일단 그 친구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친구.
김밥도 밥이다. 밥만 있으면 안
안 되죠, 안 되죠.
아, 맞아,
되잖아요.
안 되죠.
맞아.
반찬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최소한 이제
그래서 깻잎을 사왔습니다.
이야.
네.
이제 웃겨.
오빠는 김밥에 깻잎을 먹구나.
어디에 들어가도 사실 중간은 가요. 이거 뭐 참치, 돈가스, 뭐 해산물 다 커버 가능해요. 일반 김밥에도 킥!
진짜.
어느 김밥에 들어가도 기본 향은 딱 더해주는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이에요.
그래.
우리 딸 표정이
자, 그래서
너 가봐.
여러분들 김밥 하면 제일 중요한 거 고기 아닙니까?
이야, 나이스!
일단 햄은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일단 김은 무조건 누가 샀어. 이것만 해도 김밥 완성.
진짜 한 건 했어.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 생각 못 했을 거야.
설마.
김밥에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근데 내 생각엔 뭔가 우리 가족들이 햇반을 한 개만 샀을 것 같은 거야.
아.
한 2명 정도가 이걸 한 개씩 샀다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걸 하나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큰일 났네.
다 똑같은 거에.
김밥인데 김이 안 나왔어야지.
야, 김도 없어 지금.
여보, 당신밖에 없다.
<laughs>
엄마!
내가 너희를 구원해주리라.
오!
당연아, 내 말이 맞지?
아, 뭘까?
아,
아, 자신감 넘쳐요.
왜?
내가 기본을 사야 되나? 다른 사람들이 기본을 살까? 이런 생각도 하고.
아.
계란!
에라.
달걀. 지단 내지 나는 키토 김밥도 생각했어.
은근히 어머니가 에이스야.
그렇지.
어. 마지막.
에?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일단 안전빵으로 하나는 가겠습니다.
안전빵 맞을까요? 과연? <laughs>
와, 엄마 진짜 김 산 거예요?
저번에 떡볶이 때 너네들한테 욕을 하도 많이 먹었어.
맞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김에 밥에 계란에 햄에 단무지에 깻잎.
가능하네.
오, 완벽해, 완벽해.
근데 아니 내가 그거 아니야? VIP 아니 나 김이 VIP긴 하네.
솔직히 햄 중요한 거 맞아요.
중요하죠.
계란 너무 중요해요. 아빠랑 나랑 조금 아쉬웠는데 난 깻잎이 이겼다고 생각해요.
저거 얘기하려고 빌드.
내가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떡볶이 때 우리가 조금 많이 부족했잖아.
아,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부족함을 채우려고 생각을 좀 많이 하셨네.
아.
우리가 그래도 밥이 넉넉해요.
썩다. 그 저는 김밥 안에 밥 많이 들어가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고, 나 시끄러봐. 밥 3명 떠들어봐야 아무 의미 없다. 달걀 지단 이제 만들어야지. 불 앞에서.
어.
예, 제가 바로 우리 집안의 햄 담당입니다.
손이 들면은 이게 좀 안 되잖아.
네, 담당인데 잘 못하죠. 지금 소금이랑 좀 넣었습니다.
요렇게도 한번 해가지고 해도 되지 않을까?
오, 나는 괜찮은 생각이라고 봐요.
요렇게 해서 밥도 이렇게 싹 올리는 거야, 요
어.
그쵸 그쵸 그쵸.
위에다가. 응.
자, 오늘 세 분이나 밥을 고르셨잖아요.
예.
잔뜩 잔뜩 넣어야겠죠?
그러면 너무 싱거워진단 말이에요. 야, 밥 너무 너무 두꺼워 이거.
밥 봐봐.
아이, 뭐야 이거. 밥이 너무 두껍잖아.
아니, 다들 먹고 싶어서 잔뜩 샀잖아요.
자.
되게 반찬이 옹졸하네요. <laughs>
야, 이거 말리, 아우야. 어이, 엄청.
이야.
야.
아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제 간 한번 볼래?
아까 소금을.
아, 진지하게.
<laughs>
오빠 우리 약간 옛날 조선시대 같은 느낌이야. 간장이 없어서 소금 찍어 먹는 그런 느낌.
이야.
오, 오빠 이거 너무 많은데요? 어, 이쁘지?
오야, 뭔가 약간.
이쁘지? 이쁘지? 그래도 우리 오늘 싸우지 않고 웃으면서 만들었어요. <laughs> 맛있겠다.
야, 우리 cheers 한번 하고 먹자.
맛있겠네.
Cheers.
예.
와, 이거는.
그래도 이번에 서로 각자 무슨 재료 쓰는지 모르고 텔레파시로 만든 김밥이에요, 이거.
근데 좀 김밥 구색은 있어. 밥이 좀 많을 뿐이지.
네.
아니 오늘 만들 건데 김이 없으면 어째 그냥 어째 있는 어째 먹노?
그렇게 하면 달걀을 지단으로 김 말아도 돼.
아, 그죠. 그래도 되긴 하죠.
깻잎이랑 막 이렇게 해서.
그것도 결국은 엄마가 있어야 되는 거네. 계란이니까.
근데 깻잎 향이 너무 좋은데?
먹어보니까 단무지가 꽤 중요하기도 하다.
맞아 그래.
근데 딱 씹었을 때 저 햄이 있잖아. 나 여기 있어 이런 게 있어.
원픽은 진짜 깻잎이다. 그거는 인정할 거다.
아, 원팩 깻잎이에요.
진짜 깻잎이 이발이
오.
아, 오늘 서로 이게 왜 그런지 알아?
깨끗.
힘들 때일수록 서로 또 있어.
한 개 한 개는 좀 보잘것없을 수도 있는데 모아놓으니까 그래도 괜찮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는데 나름 입속에 들어가니까 그럴싸해요.
좀
김밥이에요. 근데 부럽죠, 여러분들? 이런 김밥 집에서 못 만드시잖아요. 이런 김밥 만들면 엄마한테 등짝 맞고. <laughs> 근데 우리는 엄마가 이런 김밥 만들어주지.
오늘 이 정도면 나는 나름 성공이라고 봐.
아, 나도.
오늘 진짜 우리 싸움 없었어. 싸움 없었어.
그렇지.
하나, 둘, 셋.
사례만에 있어서.
네! 나이스.